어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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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죠. 이렇게.
너가 너야.
자, 그럼 이거 말고.
탈락.
자, 탈락, 이거 할게요, 그러면. 똑같이 따라하세요, 저를.
네.
자, 다 똑같이 따라해요. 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 자, 자, 시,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시작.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자, 한 명씩 갑니다. 가겠습니다. 시작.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와, 진짜 똑똑하네.
네.
시작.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통과.
아, 얘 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그렇죠. 시작. 아, 천재, 천재네, 천재. 시작. 매력적인 시작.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이야. 자, 이제 업그레이드 합니다. 떡이라는 단어에 박수를 쳐야 돼요. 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 이렇게. 어렵죠, 이제부터. 아까까지 이게 딱 초상 깰 수가 없어. 자, 요거로 딱 칠게요. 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 이렇게. 준비, 시작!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틀렸지? 틀렸어, 일단 틀렸어. 자, 여기도 이제 탈락자 다 해고 나옵니다. 시작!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.
어, 틀렸어. 괜찮아. 안 돼, 안 돼, 틀렸어.
어려워.
어려워. 시작! 찹쌀. 아, 벌써 틀렸어. 탈락. 야, 강의 시작!
찹쌀떡, 가래떡, 떡볶이, 콩떡.
어, 강의! 보세요. 사인 하나 더 하고. 자, 일단 먼저 탈락자 세 분. 괜찮아, 괜찮아? 풀어졌어? 그래도 좋아할 겁니다. 풀어졌어?
네?
그래도, 그래도 좋다? 자, 한 번씩. 던지면 안 돼. 던지면 안 돼. 그렇지. 그렇지. 어, 같이 불렀어요. 자, 선물 하나씩 드리고. 자, 우리 강희 씨 다.
찹쌀떡, 가래떡,
자, 강희 씨 던지면 안 돼요. 강희 씨 던지면 안 돼요.
아니, 내 팬이 여기 있는데.
자, 그럼 내려가세요. 내려가서 줘야 돼요. 던질 수 없어. 던지면 안 되고. 자, 우리 강희 씨. 자, 같이 쓰세요. 강희 씨. 자, 저쪽에. 팬티에 하나. 자, 저쪽에도.